거기로 가야지.
언덕 내려와.
근데 아마 내려가자.
다 내려와.
지금 쌈 싸먹으면 돼.
나보다 앞에서 디마해 딜러들.
지금
나보다 앞에서 디마해 딜러들. 알았지?
네.
기다려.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잡아줄 수 있어. 빨리 와야 돼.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디마해, 디마해. Walking해.
아니면 shallow 해도 돼. Shallow 해도 돼. Shallow 해도 돼.
Walking해, walking해. On 되면 얘기해. On 되면 얘기해. On 되면 얘기해.
Realm
West 봐, west 봐. 5, 4, 3, 2, 1. Shallow 본다. 이거 박아줘야 돼. 이거 박아줘야 돼. 빼. 올라가, 올라가.
어,
디펜, 디펜, 디펜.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딜러들 딜 집중 다시 하세요. 꼭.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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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North로 쭉 올라가. 저항 먹어, 저항 먹어. 나 죽었다.
나
Call 좀 해줘. Call 좀 해줘. 김치님 call 해줘 일단.
NE로 빠져. NE로 빠지고 spread out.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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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거 call 줘야 돼. Call 이거 offense call 줘야 돼. 다시 SW walking. SW walking. 빠져 빠져 빠져.
아, 이거 침묵 먹었다.
아, 디펜스를 왜 안 해요? 알아서 이거. 아니 너 지금 카운터 5 4 3 2 1.
우리 cool on 된지 얘기해줘.
카운터 봐. 카운터 봐. 카운터 봐. 다시 NE로 빠져.
South east로 내려오세요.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와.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Kiting 해줘. 아이시클 어디 있어? East로 와, east로, east로, east, east. 우리 east.
아, 디펜스 진짜 개판이네 진짜.
South로 빠지지 말고 east로 오세요. South로 빠지지 말고 east로 오세요. South로 빠지지 말고 east로 오세요.
East.
완전히 kiting 다시 할게. Kiting 다시
어, 얘네 박았어.
상대 engage
할게.
얘네 박았어.
engage 했어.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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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5, 4, 3, 2, 1. 이거 들어간다. 들어간다. 여기 박아줘. 이거 박아줘. 이거 박아줘. 터트려, 터트려. 바로 east로. 바로 east로. 그만 빼. 쭈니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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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칼. 빼, 빼. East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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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South east로 내려와. South east로 내려와. South east로 내려와. 여기 west 쪽 봐줘야 돼. West 쪽 봐줘야 돼. 풀점님. 다시 west로. 우리 다시 west로.
West 보고 있어.
Mob 정리하면서 다시 west로.
얘네 빠짐 realm 5초.
딜러들 나보다 나랑 같이 와.
리기어 하세요. 아, 죽은 사람 리기어 해.
빨리 와, 빨리 와. Walking, walking.
얘네 engage 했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리 언덕 위로 올라갈 거야. 언덕 위로 올라갈 거야. 언덕 위로 올라갈 거야. 5, 4, 3, 2, 1. 이거 박아야 돼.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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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막.
한 마리 박아, 한 마리 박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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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언덕 아래로 내려와. 언덕 아래 내려와. 언덕 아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쭉 내려와. Hold, hold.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언덕 올라와 봐. 다시. 다시 올라와 봐. 다시 올라와 봐. 다시 올라와 봐.
지금 딜러
얘네 지들끼리 싸우는 중.
빨리 올라와. 딜러들 왜 이렇게 멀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Realm 10초.
South east로 와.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Realm 5.
여기서 나 꼬리 말고 할게.
아, engage 했.
South
Realm on.
얘네 박았어.
west로 와.
East engage 했어.
South 가야 돼. 지금 south 가야 돼.
South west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south로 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South로 계속 내려와. South로 계속 내려가. 더 깊게 볼 거야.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South 들어간다. 더 내려와 줄래?
야, west 볼게.
내려와, 내려와. 5, 4, 3, 2, 1.
야, west 볼게.
이거 박는다. 이거 박아줘. 이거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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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와, north로 올라오세요. North로 올라오세요. 완전히 빼. 완전히 빼. North로 계속 올라가. 아까 언덕 있죠? 거기까지 가. 거기까지 가. 쭉 빼, 쭉 빼. 뒷라인 봐주면서, 뒷라인 봐주면서. 다시 와.
West engage 했어. 나 shallow.
다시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딜러들, 나 어디 있어? 딜러들 빨리 내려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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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5초 뒤에 볼 거야.
방패징, 방패징 보세요.
Walking해. South west로 walking해.
방패징.
확인.
South west로 walking해. South west로 walking.
확인, 확인, 확인.
West 봐. West 봐. West 들어간다. 5, 4, 3, 2, 1.
West 확인. 예, 바뀌었어요.
West 봐. West 봐. West 봐. 이거 터트려. Healer 다 터트려.
이거 마무리 안 되면은 north로 다시 올라가세요. North로 다시 올라가세요. North로 올라가세요. North로 올라가라고. North로, north로, north로. 아이시클 어딨어? North로 올라가.
아이스 죽었어, 죽었어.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베드록 베드록 다운.
Hold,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Heal up 한번 가능?
다시 south 내려와. 딜러들 다시 south로 내려와.
데몬핑 뒤에 heal up 한 번만.
딜러들. 아유, 딜러 너무 멀어 나랑.
아.
빨리 내려와, 빨리. 안돼, 안돼. 이거 못 봐. 지금 못 봐. 지금 못 봐. 여기 쪽으로 갈게. 우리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방커 들고 간다.
East로 신발. 3 2 1 신발. East로 신발. 여기서 mount up. 여기서 mount up. 여기서 mount up. 여기서 mount up. Mount up.
뭐야?
내려오세요. 저보고 내려오세요. 여기 언덕, 여기 좁은 자리로 나와.
코어는
여기 여기 나봐. Blue dot 봐. 딜러분들 너무 거리가 나랑 많이 벌어지거든. 디펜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아니, 내 신발 그레이브가드 신으라고 했잖아요.
저쪽은 뭐야? 저쪽은.
그레이브가드랑 나이트 헬멧 가두른이 먼저 깔려있는 곳에 그아가 안 깔리는데
보여요. 네, 안 불려요.
여기 디마 해봐. 여기 디마 해봐. 얘네 디마 했다. 여기 디마 해봐. East로 약간 walking regroup 할 거야. West로 퍼지면서 들어와. 얘네 노스 쪽에 있어. 노스 쪽에 있어. 게르님 뒤로 와. Healer들 뒤로 와. Healer들 뒤로 와. North engage 들어간다. 우리 north engage 들어간다. 5 4 3 2 1. North engage. North engage. North engage. 이거 박아줘. 디펜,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East로, east로. South east로. Blood Cult south east로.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저항 먹어. Nice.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쭉 빼. 쭉 봐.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라고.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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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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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사우스 다리? 렐르몬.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라인 좀 앞라인 1, 앞라인 1.
Hold, hold. Hold, hold. 더 빼. 더 빼.
우리 SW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더 빼. 더 빼. South로 더 빼. South로 더 빼. South로 더 빼. South로 더 빼.
나 에너지 쉐이퍼라 다리로 가면 좋긴 해.
South로 쭉 빼. South로 쭉 빼. 원동까지 왔는데? South로 쭉 빼봐.
저 그냥 잡질이에요 저거.
블러드 컬트 온다.
Hold, hold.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west로 빠지면 돼.
Blood Cult랑 뭔지 봐야 될 것 같아.
우리가 west로 비비면서 빠지면 돼. West로 비비면서 빠지면 돼.
아니, 얘네 나가는 것 같은데 지금?
응?
나갔어.
얘네 그냥 빠졌어요. 나갔어요. 나갔어요.
우리 north로 walking.
나갔으면 1대1 하면 돼.
여기 hold, hold. 퍼지면서 들어와. 퍼지면서 들어와. 퍼지면서 들어와. 퍼지면서 들어와. 우리 west로 와. West로. 여기 나무 나무 돌아. 나무 돌아.
얘네 원엠에 둘이다. 이거 fake 한번 들어올 수도 있어.
Shallow 준비해.
이런 잘라, 이런 새끼 자르던가.
Shallow 준비해.
응. 아직 fake일 수도 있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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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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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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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한 번 더 남았어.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여기 shallow 볼 거야. 들어간다. 5 4 3 2 1. Shallow 볼 거야. Shallow 볼 거야. 터트려, 터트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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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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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Regroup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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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딜러 몇 명? 딜러 몇 명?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파티 한 명, 두 명 있어요.
West로 walking.
구독 거의 다 죽는다 이거. 조심 조심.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아, west로 오세요. 들어간다. 우리 들어간다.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빠졌어.
5 4 3 2 1.
Engage 했어.
여긴 기지 봤거든. 이거 박아줘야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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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Heal up 받고, heal up 받고, heal up 받고. 우리 west로 walking. North west로 walking. North west로 walking.
딜러 좀 부족해서 리기야 하자, 리기야 하자.
North west로 walking. Regroup 하자. 딜러들 빼.
리그에서
딜러 거기 빼. 딜러 빼세요. 거기 딜러 빼라고. 딜러 빼.
이거 fake고, fake야, fake야.
딜러 빼. 딜러 빼.
다음이 진짜야, 다음이 진짜야.
딜러 빼. 딜러 빼. 나 봐. 우리가 먼저 들어갈 거야. 여기 들어간다. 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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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디펜, 디펜, 디펜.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저항 먹어. Walking, walking. Bridge 넘어와. Bridge 넘어와. Bridge 넘어와. Bridge 넘어와. Bridge 넘어와. Bridge 넘어와. 빨리 넘어와. 빨리 넘어와. 여기 inside 볼까요? 5, 4, 3, 2, 1. 이거 inside 같이 박아줘. Inside 같이 박아. Inside 같이 박아. 터트려. 이거 터트려. South 빼. South east 빼. South east 빼. South east 빼. South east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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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얘네 engage 와.
우리 지금 디펜 잘 되고 있어.
이거 한 번 더 남았어, 한 번 더 남았어, 한 번 더 남았어. 이거 fake 아니야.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South east 나와. Choke 나와. Choke 나와. Choke 나와. Choke 나와.
밀렸는데 지금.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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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나봐, 나봐. Inside 볼 거야. Inside 볼 거야. Inside 본다 했다. 5, 4, 3, 2, 1. Inside 박아. Inside 박아. Inside 이거 터트려. 이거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Nice.
Nice. West로 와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다리 넘어가지 마세요. 나 분명히 말했다. 다리 넘어가란 말 한 적 없어. 다리 넘어가란 말 한 적 없다고.
아니, 이거 fake야. 이제 올 거야, 이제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다리 넘어가라고 한 적 없다.
이거
다리 넘어가라고 한 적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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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네 다 끝났어. 공합 두 개 다 끝났어.
나봐, 나봐. North east로 와. 여기 다리 넘어와. 다리로 와. 얘네 다리로 와. 다리로 와. 여기 지금 다리 넘어가는 애들 볼 거야.
딜러님.
걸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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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5, 4, 3, 2, 1. 같이 박, 같이 박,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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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터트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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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ooting에 A, A, A 끝내. A 끝내. 오케이, 오케이. 다 먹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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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먹어줘. 다 먹고 이거 마무리도 다 해줘.
여기 cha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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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sing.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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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North 가줘. North 가줘. North 가줘.